각양각색의 동물들과 식물이 아름답게 공존하는 낙원의 모습을 그리는 작가 정선영입니다. 현재 대자연을 품고 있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거주하며 여행도 하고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만나고 다채로운 경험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공존 작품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던 이곳에서 공존의 숲, 이국적인 풍경, 봄의 정원 등 확장된 주제를 가지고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The Zoo를 주제로 한 동물원 시리즈 작업입니다. Wali의 생일 에피소드는 실제로 내가 여행했던 다른 나라의 동물원 중 토론토 동물원과 시드니 타롱가주에서 영감을 받았는데, 실제 동물들 생일에 스태프들이 함께 축하를 해주고 선물도 해주는 장면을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Playground 에피소드는 놀이터에서 동물들이 즐겁게 놀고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놀이터를 좀 기하학적으로 면으로 나누어 표현하고 펭귄들이 삼삼오오 모여 농구를 시작하려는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